네, 반갑습니다. 전략가 제갈 공명입니다. 일단 오늘은 리플 지금 4,000원대 이상대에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자, 영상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려 계신 분들 좀 급히 바로 움직일 줄 알았던 자금이었는데 너무 오래 묶여 있다라고 하신 분들, 자, 여러분들이 일시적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 클릭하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저 지금부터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저는 공평하게 기회 드릴 겁니다. 자, 잘 판단하시고 다시 리플이 시세가 4,500원대 이상으로 좀 올라와 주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이게 쭉 올라와 주려면 뭐가 있어야 돼? 당연히 초반에 매수세라는 게 한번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이거 우리가 할 일 아니에요. 자, 재단 측에서 직접 시동이란 걸 좀 걸어줘야지 개미들이 올라타면서 그다음부터 긁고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화력이 붙어서. 자, 그래서 말도 안 되는 호재거리 하나 땅 띄우잖아요. 화력이 좀 더 달라붙죠. 자, 다시 고점 찍고 다시 리또속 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여러분들. 자, 그럼 여러분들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단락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방법. 자, 보세요. 세력이 나간 선상을 여기라고 칠게요. 그죠? 자, 여기를 머리 부근이라고 칭했습니다. 세력이 나가는 최상 머리 부근. 근데 여러분들 언제 나가고 싶어요? 자, 최고가, 난 정수리에 나가고 싶어. 자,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건데 여러분들이 최고가에 팔 거야. 자, 이 착각 자체가 코인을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착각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뭐 어떻게 나가냐? 여러분들은 세력보다 아래에서 어깨 부근에 나가야 되는데 눈으로 보면서 거래하는 방식이 아니 미리 매도 타점을 딱 정해놓고 매도 예약을 해놔야지 간신히 긁고 올라가서 그런 거 털릴 수 있는 방식입니다. 자, 근데 일반인이 머리 부근에 대한 금액을 산출해내고 오차 범위를 계산해서 이 리플의 총 유통량 대비 어디가 정확히 어깨 부근의 금액인가를 산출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한데, 자, 이게 지금 왜 필요하냐? 자, 보세요. 시동이란 게 한번 걸려줘야지 다시 리또송이건 뭐 또 시작한다 그랬죠. 그리고 뭐가 필요하다 그랬죠? 매스컴이 필요하다 그랬죠. 자, 이거 오늘 영상 찍은 이유인데 얘네들 이미 같은 날로 정해져 있습니다. 자, 매스컴도 다 내용 준비되어 있고, 자, 일정 확인해보니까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자, 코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것만 기억하세요. 자, 여러분들 제 영상에서 다 필요 없고 딱 이 네모만 기억을 하십시오. 제가 우연 아니라고 했죠, 영상 보신 거. 자, 여러분들 이 금액의 매도 예약을 하시면 되시는데 잘 보십시오. 제가 이거 지금 방송상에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라고 그냥 말하잖아요. 저번처럼 또다시 제 채널에 또 문제 생깁니다. 자, 특히나 리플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주시라고 했기 때문에 나 진짜로 이번에 리플 좀 나가야 돼. 나 좀 너무 급한 돈인데 좀 넣었다가 지금 물려있어 빼도 박도 못하고 있어 라고 하신 분들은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황이 상황인지라 제 번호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진짜로 제 개인 핸드폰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제가 좀 급히 정리하고 메모장에 적긴 했는데 대신에 여러분들 리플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게요. 리플에 대한 질문만.
자, 아래 제 번호로 리플이라고 간단히 딱 보내주셔도 되시고, 아니면은 나는 나 뭐 운전 중이어서 번호를 외울 상황이 안 돼라고 하신 분은 제가 댓글에다가 문자 보내기 링크 달아둘게요. 자, 이것만 클릭해도 저한테 문자 올 겁니다. 자, 이렇게 뜰까요? 뭐 제가 보면 문의합니다 뜰 겁니다. 그냥 그대로 보내면 돼요. 리플 적고. 자, 아시겠죠? 차트가 여러분들 기습적으로 치고 올라간다니까 항상 보면은. 근데 여러분들이 눈으로 보면서 거래를 한다? 자, 말도 안 되는 거고, 눈으로 보도 거래하는 게 더 헷갈리실 거야. 자꾸 욕심 생기고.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정수리에 못 나가는 건 현실. 자, 인지하시고, 그렇다고 지레 겁먹고 뭐 조금 올랐다고 이 밑에서 팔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항상 코인은 이런 식으로 <laughs> 하셔야 되는데, 어깨 부근에 매도 예약을 일단 걸어 놓을 겁니다. 자, 특히나 리플은 그래도 되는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그래도 되는 종목이라고. 자, 근데 여러분들 이 금액에 매도 예약을 해서 판매가 되었다 칩시다. 빔이 탁 나와버리면서, 자, 손해보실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손해보실 분들. 자, 지금 보이는 3,200원대, 300원대, 야, 얘보다 훨씬 높아요, 여러분들. 훨씬 높습니다. 훨씬 높은 상태이고, 자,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아우 난 아무것도 안 할래 그냥 있을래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계세요, 여러분들. 뭐 장투로 계시는 분도 계실 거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린 건 단기적으로 일단 빠져나왔다가 다시 저점 잡고 들어갈 수 있는 분들만 하시면 됩니다. 자, 말씀드렸어요. 근데 그냥 계신 분들은 나중에 후회는 좀 할 거예요. 아, 한번 매도 예약해서 나왔다 들어갈 걸. 한번 나왔다 들어가 볼 걸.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 그랬죠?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기회 드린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번에 리플에서 약간 나오게 된다면은 지금 시선을 그리고 코인판에서 어디로 돌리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있는지를 좀 정확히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였죠, 여러분들? 무조건 정보하고 타이밍이라고요, 여러분들. 자, 지금 대량 buyback을 준비 중인, 자, 이 많은 buyback을 그리고 통째로 소각하겠다는, 자, 이러한 걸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도 존재합니다. 자, 코인 호재 중에 가장 큰 호재가 buyback하고 소각 이슈거든요. 자, 우리 말하는 흔히 코인 졸부라고 있죠. 자, 정확히 이 시기 때 가장 많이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안 되란 법도 없습니다. 자, 정확히 일정이 이미 나와 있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거를 그대로 노출 못하는 건 좀 이해해 드리는데, 이때부터 아마 buyback 시작이 될 건데, 여러분들 기존 buyback 같은 경우 어떠한 일들이 있었는지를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아야 돼요. 도대체 buyback이 도대체 어떤 거인지. 자, 여러분들 재단 측에서 자기 코인을 사서 그대로 소각을 시킨다는 거는 호재 중에 호재인 거고, 자, 재단 측에서 실제 공식 문서까지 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영상 보시는 거 여러분들 우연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정말로 우연 아닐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런 정보와 타이밍을 알면서도 그냥 지나치시는 게 더 위기일 수도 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 끝까지 봐주신 분들은 이것을 보고 가는 거고, 그냥 초반에 말씀드렸죠. 계속 공평하게 기회를 드리겠다. 자, 저한테 여러분들한테 퍼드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제가 다 쫙쫙 빼서 퍼드린 것 같습니다. 그죠? 이 기회마저 여러분들이 놓치신다라면은 안 되는 거고, 특히나 아까 좀 물려있는 종목들, 자, 그런 종목은 고르지 말라는 거예요. 어떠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할 수 있어요. 정말 안전하게 잘할 수 있으니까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여러분한테 왔던 기회를 발로만 안 찼으면 좋겠습니다. 자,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또다시 좋은 정보로 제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말씀 안 드린 게 있네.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 자, 이거 방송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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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올리면은 3, 4시간이 넘게 걸리거든요. 영상 하나 찍는데. 자, 그 전에 제가 그냥 운영하는 채팅방입니다. 였다가 무조건 미리 내용을 올린 다음에 영상을 찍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순서 잘 기억하시고 이 모든 내용들 여기다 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나도 이런 채팅방에 영상 맨날 찾아보기도 힘들고 어떻게 굴러가는지 좀 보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그냥 무료로 다 초대해 드릴 거야. 제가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고 어떤 게 문제가 있고, 자, 이런 건 조심해라, 저런 건 괜찮다, 정확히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발 혼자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여러분들. 일 벌리고 물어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잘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도 아래 번호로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잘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